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찬양으로 이탈리아 정복하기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찬양으로 노래를 이탈리아어를 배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배워볼 공부할 찬양은 목마른 사슴이 되겠습니다. 어, 1절1절은 베르세 또 우노라고 합니다. 베르소 우노, 베르소 우노 1절 꽃매, 꽃매 일체르보. 이게 이제 제목인데 목말 사슴처럼, 꽃매는 번머처럼, 그리고 일체르보, 일체르보, 체르보가 사슴이죠. 사슴처럼 아넬라, 아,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아넬라 아래. 아는 단어. 아넬라레의 현재 3인칭 단수 알라과. 아, 아넬라레아 하면은 먼머를 간절히 원하는데 그 다음에 알라과는 아, 아, 물이 되겠습니다. 물을 간절히 원하는 사슴처럼 랄마미야. 랄마는 요새 잘 쓰는 말은 아닌데요. 1구에 많이 나오는 그런 오래된 말이 에요 아니마입니다. 아니마 영혼. 영혼이란 뜻이에요. 아니마미야, 알마미아는 나의 영혼. 나의 영혼이 브라마. 브라마는 브라마래 원하다, 바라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솔로때 오직. 솔로는 어 혼자 있는 걸래요. 그리고 오직이란 뜻이에요. 오직 솔로때 당신만, 오직 당신만. 세이뚜솔취어게세이뚜 당신입니다, 솔치오께 오직 당신입니다, 치오께 뭔뭐 하는 것 뒤에 나오죠, 치오께 어, 뭐뭐 하는 것, 게 다음에 나오는 그런 것을 어, 것이라고 씁면다 치오는 그걸 받는 단어요일구어음이요 나의 가슴. 구얼인데 어, 노래할 때는 뒤에 이렇게 모음을 하나씩 빼는 경우가 있어요. 일구어음이요 나의 가슴, 나의 심장이 브라마 원다 원한다에 그리고 볼리오 볼리오는 볼레레 원한다는 이 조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뒤에 이제 원형이 나오는 조동사 다음에는 원형 동사가 나오죠. 아도라레 경배하다에 나는 당신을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도라레 때 볼리오 아도라레 때 당신을 경배합니다 어, 후렴. 후렴은 이제 꼬로라 꼬로. 꼬로 합창이라고 볼 수도 있고 꼬로 후렴. 다때솔 브렌도 포르차. 당신으로부터 만 어, 힘을 얻습니다 다때 뭐뭐로부터 때 네, 당신. 솔. 예, 솔이 붙어서 솔로 어, 오직 당신으로부터 브랜도 브랜드 레죠. 브랜데레 브랜드 레 취하다 포르자 포르자는 힘 힘을 가리킵니다. 오디오 오하나님 이란 뜻이시 인테. 솔 소리부터 으니까 솔로 당신 안에서만 인테. 솔로 당신 안에서만 뽀쏘리 뽀쏘 아래 뽀쏘는 뽀떼레 뭔뭐할수 있다 라는. 조동사예요. 그 그다음에 리포사레 원형이 나왔으니까 리포사레는 쉬다. 당신 안에서만 쉴수 있습니다. 세이두 솔치옥게 앞에 나왔던 일절이후반부에슷합니다 당신이 어, 오직 당신만입니다. 치옥게 일거름이요, 브라마. 나의 마음이, 가슴이 원하는 분은 오직 당신이고 에 그리고 볼리오 아도라 t e 나는 당신을 경배하기 원합니다. 이절이 네, 2절. 절은 베르소 두에 볼리오 때 나는 원합니다. 볼레라는 이 단어의 2인칭 단수 일인칭 아, 단수죠 현재 단수 당신을 원합니다. 뭐뭐보다 뒤에 있는 것보다 뾰개 여볼로 어, 때 뾰개 하면 뒤에 있는 뭔뭔 보다 비교죠. 로로 에라르젠토 여기 이제 오로 오로는 어, 금이란 뜻이고 에 그리고 아르젠토 은이죠 금과 은 오로에 아르젠토 금과 은 솔로 두미 보이 소디스바 오직 너만 오직 당신만 미 나를 부어이 할수 있다, 소디스파르 부어이 소디스파르 소디스파르는 소디스파르 만족시키다 라는 단어. 충족시키다 라는 단어고요뚜세 so 베로 i s 또 a 당신은 어 이다 일 o 로 베로는 p 된 진짜의 그 n 뜻이 t 요여기 p 나온 단어 a 베리 o 진실이라는 단 r 가 되겠죠. so i s a p 배로 도나또레 주시는 분 도나토레 기부자 라는 뜻이니요 엘라 델리치아 예, 그리고 델리치아 조이아보다 한참 어, 강한 거. 센 어, 히얼 어, 델리치아 라고 보시면 되요. 알리 아, 오키메 같이 한번 그냥 보시면 좋은데 알리 아, 아는 이제 법무의 방향이고 니는 어, 이제 그 정관사 오키 옥기오의 복수 옥기 그리고 미에이 나의 미오의 복수 형태 알리오기 미에이 나의 두 눈에 라고 이렇게 내 눈에 어, 이렇게 해석하면 내 눈에 참 기쁨 희열입니다. 3절 3절은 베르소 트레 어, 3절이 고야 세이 원머이다일미오 뭐 아미코 나의 친구 미오 나의 아미고 친구 그리고 에 일미오 브라테엘로 미오 나의 브라테로브라테로는 fratello. 형제란 뜻이 되겠습니다 벤게 벤게는 뭄머 일지라도란 뜻이에요 약간 반대의 표현을 할때 부정의 표현을 약간 할때또 당신은 시야 뭐이다요 벤께라는 단어 이게 문장에는 나오는 그 동사들은 이제 접속법을 사용하는 게 특징인데요. 뭐뭐이다라는 것은 이제 인칭 어, 현재 접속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운레한 왕입니다. 레왕 그리고 이어띠아모이어띠아모는 당신을 내가 이어 당신 이 내가 띠 당신을 아모 사랑합니다. 아마레사 미티. 아니 1인칭 단수 현재고요. 뷰디 아까 봤죠. 뷰디 뭐뭐보다. 온니알뜨로 어떤 것보다. 온니는 모든 그리고 알뜨로는 다른 것이죠. 다른 어떤 것보다. 모든 것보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에 뷰디 뚜토 그리고 에는 는 그리고고 뷰디 뚜토 어떤 것보다. 뷰디 또, 또는 이제 전부예요. 모든 전부 전부보다 띠 아메로 띠 당신을 아메로 사랑할 것입니다. 아메로 아말레 단어의 어, 미래 일인칭 단수라고 보시면은. <목소리> Oh, 오늘 두 번째 곰메일츠르 어, 목마른 사슴이라는 찬양으로 이태리어를 배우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네 공부 열심히 더해서 더 해서 더 이태리어의 진보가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